목에 깁스하는 순간 그곳이 어디든 내가 쫓아가서 그 목을 부러뜨릴 것이다.
맞아. 성훈이 그랬어.
저한테 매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만나면, 항상 만나면 제일 먼저 하시는 게 있어요. 목 일단 이렇게 해보고 깁스했나 안 했나 그거부터 보세요. 진짜 만나면 인사 딱 드리면 자, 목 갖고 와봐. 안 했네 아직. 그럼 괜찮아. 선배님 저 여기 계약금도 있어요. 요 안에 제 계약금 10,000원 받았거든요.
어떤 계약금?
요 안에 10,000원에
평생 가는 게요.
네.
계약서를 써주셨어요. 평생 박성훈, 오승훈을 책임진다.
오늘 이 자리에 박성훈 배우가 함께 했으면 얼마나 더 끈적끈적하고 끈끈하고 좋은 자리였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이제 선배님 빼도 박도 못하십니다. 모두가.
시간이 정말 굉장히 빨리 흘러가는데요. 질문을 조금 받으면서 GV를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을 번쩍 들어주시면.
양심적으로 질문 지금까지.